뭘 또 가만히 있어.
기억이 안 나는데요. 하긴 했어요, 언젠가는. 좀 오래돼서 그렇지.
다른 시청자분들 또 닉네임 말해주세요. 저 1252 좀 하려고. 사과교주?
과몽이 밤새신 거예요?
뭐야, 게임 중이라는데? 게임 중이면서 뭘 초대를 해줘? 어? 아, 정글러 사과교주? 아, 그냥 사과교주가 아니라? 흠풍. 그래, 망했군요님이랑도 게임 한번 해보고 싶었어. 망했군요님이 뭔가 게임을 잘하는 그런 분인 것 같거든? 티어 좀 봐볼까? 뭐, 나랑 비슷하네, 뭐야.
플래티넘.
뭐, 한 다이아 정도 될 줄 알았는데. 뭐야, 이 사람은 심지어 그거네? 원래, <laughs> 원래?
얼리이니?
김치환님, 김치환 선에서 처리해.
일단 가죠.
왜 이렇게 짝짝거려? <laughs> 채찍질 맞으세요? 채찍? 왜 이렇게 짝짝거려?
아니에요, 아니에요. <clears throat>
이판 하고 씻고 병원 갔다 오면 되겠다.
아, 병원 가세요?
한의원 가서 침 좀 맞아야 돼, 부항.
아, 그거 맞으면 시원하던데.
그래서 좀 오늘 또 맞으러 가야겠어.
한번 맞으면 그거 시원하니까 한번 받아보세요.
지금 부항 자국이 뒤에 있을 거예요, 두 개가.
두 개만 했어요?
어?
두 개만 했어요, 부항 자국이? 한 여섯 개인가 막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요?
아니, 피 뽑았거든요?
부항?
피 뽑고 부항 두 개 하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막 울먹이면서 아프다 막 그러니까.
아,
아유, 아프면 일단 오늘은 이것만 맞으라고.
근데 그거 한번 받으면 시원하긴 해요, 그거. 꾸준히 받아요, 그러면 낫긴 나.
오늘도 피 뽑으려나?
그거는 의사가 알겠죠.
간다. 아니야, 잼.
아니요, 원딜을 하지.
뭐? 졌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와, 졌어. 와, 김치랑 원딜, 와. 솔직히 나도 롤 존나 못하는데, 나 원딜 존나 못하는데, 김치남은 사람이 아니야.
님이 내 원딜 하는 거 봤어요?
봤지?
언제 봤어요?
언젠간 봤지? 그 안 봐도 그냥 비디오지.
뭐 안 봐도 비디오예요. 님이 하는 거 봤어요?
아니, 님 그냥 실력만 보면 알아요. 그 원딜이 더 어려운데.
<laughs> 아, 또 보여드립니다. 아.
브랜드로 보여드시지? 응, 보여줘야겠구만.
브랜드도 솔직히 못했어.
무슨 딜량 1위를 했구만. 브랜드가 지금 딜러들 사이에서 서포터가 1위 했으면 그 정도면 잘한 거지.
그거는 데이터가 좀 잘못했네.
데이터가 잘못한 게 아니라 서포 시키리 한번 보여줘야겠구만 또.
김채님은 겐지님 그 시청자분이세요.
네?
제 시청자는 아니고.
네.
님 추천 눌렀어요?
네? 뭐야?
제 방송.
잠시만요. 방송 들어갈게요.
봐봐, 봐봐. 내 시청자가 아니야.
이른 아침에 방송하실 줄 몰랐죠, 이렇게. 잠깐만요.
봐봐. 일요일 아침에 방송할 줄 몰랐대. 내가 이번 주 월요일부터 맨날 아침만 했는데. 봐봐, 내 시청자 아니야. <laughs> 내가 지금 아침 방송한 지 일주일째인데, 어? 아침 방송 할 줄 몰랐대.
님이 아침 방송을 한다고요?
저 이번 주 내내 아침에만 했어요.
과몽님 아침 방송을 한다고요?
네.
일어날 수가 있어요, 아침에?
나 막 요새 6시 막 이런 시간 일어나?
아침 일찍이요?
네.
오, 패턴 바뀌시나 보네.
아니, 근데 낮잠을 12시간 자가지고.
낮잠을 12시간 잔다고요?
네.
아니, 그럴 거면 뭐하러 아침에 일어나요? 낮잠을 12시간 자면 또 새벽에 이 패턴이 뭔가 좀 이상한데, 이게? 아침 6시 일어나서. <clears throat>
문도네?
아, 요새 문도가 사기던데.
그래요?
네, 요새 문도가 그거 진짜 OP예요.
응. 아, 정말?
네. 일단 타고 힘들죠.
문도가 AP딜인가?
문도요?
응.
아, 그건 모르겠는데.
하긴.
왜 확인이죠?
뭐, 님한테 왜 물어봤겠어. 왜? AP예요?
아, 잠깐만. 방 들어가야지.
Q만 AP? 근데 거의 Q딜이니까. 아, 템을 어떻게 가야 되지, 문도면?
추천. 오케이.
정령부터 가야 되나? 문도는 잡는다 생각을 하면 안 될 듯?
걔는 못 잡아요. 네.
잡으려면 초반에 가고. 아, 난 딜 안 갈래. 딜 안 가도 세드만.
아까 보니까 딜 안 가도 세긴 세더만.
음.
그 문어발. 하... 잠깐만. 이지리얼 템트리가 어떻게 되지?
방어부터 가? 그러면 그거부터 가요. 그, 망자부터 갈까? 일단, 도란 방패를 가야겠어.
응.
여왕 바다뱀 나가카보로스 이름은 상관없다.
이름은 상관없다.
행동만이 중요하다. 자신 있으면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자신 있으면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정신으로 성장하는
오, 비슷한데?
성장하는 것이지.
좀 비슷한데? 오, 잠깐, 인비 왔다, 인비 왔다, 인비 왔다, 인비 왔다, 인비 왔다.
<laughs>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뭐야, 얘랑 싸우네.
난 일라오.
아싸, Q.
난 일리온이다.
일리온이? 걘 또 누구야?
촉수, 촉수.
1. 얘가 이름이 좀 헷갈리긴 하네.
아, 이렇게 촉수를 이렇게 깔아놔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걔는 인벤을 보고 좀 공부를 한 애였어, 저 팀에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전판에는.
걔가 공부를 한 애라고요?
걔 붓이 이렇게 깔아놨더라고요, 촉수를.
아. 근데 스킬 쓸 줄 모르던데, 걔는?
우릴 번쩍 정신 차리게 해.
그러니까 공부는 한 거지.
아. <laughs>
이론을 공부를 했는데, 손은 제가 더 조금 걔보단 나았다, 이거지. 아니면은, 근데 갱을 많이 당해서, 그 친구는?
음.
그러니까 공부를 한다고 <laughs> 시험을 잘 보는 건 아니니까. 어. 뭐, 웃는 거 왜 그래요?
아니, 왜 사람 웃는 거 가지고 그래요?
웃는 게 좀, 좀, 야비해요.
어? 아니, 웃는 거,
현실은 가혹한
문도, 아, 맞다, 맞다. top, 그거 먹고 오지? 맞아. top, 그거 먹고 오죠?
선, 아, 그런 건 아무 자격 없어.
아, 맞다. 아파, 아파, 아파.
아우, 소나, 씨.
아, 씨발!
망설임,
이건 아니지! 아, 이건 아니지! 리신이 오는 거 아니지, 이거!
뭐야.
와! 닉네임 홍구임당? 와, 씨. 문도, 그래, 문도가 싸울 리가 없지. 아. 아! 아니, 멋있게 점멸 쓰고 W 해가지고 문도한테 죽일래 했거든.
폭풍우의 잔.
아, 우리 리신은 뭐함?
얼랭이잖아요. 아내한테 모아봐라야.
삶은 곧 폭풍우 그 자체다.
벨코즈 생긴 거 왜 저러지?
왜? 왜요?
아, 버그인가? 아니야, 약간 이상하게 변했어가지고. 버그인가 보네.
그니까 항상 당하고 나서야, 아, 그래, 갱이 올 것 같았는데, 이런다니까.
의미가 없이 우리 안에 잠재된 것이 깨어나기 어렵.
와드도 두 개나 주는데 와드도 안 받고, 내 잘못이지. 문도 안 보여요. 리신,
네.
인생은 과일의 달콤함, 전투의 환희로 완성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아, 리신 또 왔어, 이 씨발! 아, 리신! 죽여요! 와, 그렇지!
음.
우후! 좋았어.
잘
감사합니다.
음악 그 안에서 맞이해.
아, 특성 잘못 들었다. 아, 지금 천둥이 안 나간다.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와, 리신 나이스.
변화는 좋은.
와, 우리 팀 리신 나이스. 개 나이스였다, 진짜.
첫 번째 가르침이다. 한 남자만 사랑하라는 거지.
아, 리신, 적팀 리신 또 올 것 같다.
저렇게 쉽게 부서지는
응?
끝은 늘 둘 중 하나. 도망가든가 죽든.
아, 미친놈! 존나 짜증나네! 와, 씨! 와, 씨! 야! 야! 둘이 사귀냐? 씨발놈들아? 어? <laughs> 그만 와라! 대모 인형아! 됐어. 강력했다. 와, 씨.
파도가 널 집어삼키고 말 것.
아, 씨.
죽기 살기로 헤엄치지 않으면 말이지.
아.
와드 이제 안 팔지 않아?
안 팔아요.
내가 섬기는 분은
그쵸?
네. 핑와만 팔아요, 핑와.
평화를 바라지 않는다.
내가 문도랑 싸우나 봐. 아, 핑 하나 75원 됐어요?
네.
아, 랩차나. 어, 뭐야. 아, 아파.
우린 하나의 영혼이 아니라 수많은 영혼들이지. 샤. 샤!
어씨.
바다는 잔잔해. 우리의 욕망이 파동을 일으키리.
리신 bottom 쪽이었어요.
결국 모두 움직이는
어, 좆됐다. 난 죽겠지! 아, 살았다!
깨달음을 얻거나 목숨을 잃거나 둘 중 하나.
됐다. CS 먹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리신이 갱 잘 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겁나지 않는다. 지치지 않는다. 멈추지도 않.
아, 아파.
하!
아싸, 쟤 저렇게 됐다. 현역됐다. 아싸. 어, 씨. 신발 사야지.
이건 신께 조공을 바칠 수 있다.
학살 중입니다.
아.
하하하!
움직이기를
<laughs>
뭐야.
와, 리신 잘하는데?
상대편이 지금 터트려 다니네.
나의 사랑이 아니다. 따끔한 가르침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적팀 리신이 딴 거야?
두려움 따윈 안고서 인생은 너무 짧다.
네.
음,
바다가 전투의 물결로 넘실거리는구나.
없는데? 밑으로 갔을 것 같은데?
갈망하는 것을 쫓아라.
얘 밑으로 갔었을 것 같아. 아, 이 미친 리신 또 왔어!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근데 나도 죽었겠지, 뭐. 아, 문도 못 단다. 서렌?
아이, 뭐, 아직 벌써 썰은입니까? BF가 싸졌네.
내가 가르치니 빌지워터는 배우게 될 것이야.
와, 얘 집을 안 가네. 아, 리신 또 올 거 아니야. 존나 짜증난다.
이 판은 이 정글이 좀 잘하는 거야.
씨발, 존나 짜증난다. 왜 아는데 난 이러지?
<laughs>
아, 리신, 족같은. 와.
온화하고 상냥한 신들도 물론 많아.
아, 망했어.
내가 모시는 분은 그렇지 않을 뿐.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어우, 소나 개압.
움직여라!
문도 미야.
우리 절대 멈추지 않는다.
이거 써렌 쳐야 돼요. 뭐 흥한 라인도 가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음식과 전투엔 늘 기쁨이 함께하지.
이러면 뭐하냐고 얘 피 찰 텐데. 또 리신 오겠지.
지금이다!
아, 꼬리심. 아, 저 대머리 새끼 저거.
숭배를 원하는 신들은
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약한 족속들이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린 서렌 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오. 오.
죽여줘!
제발.
소용돌이에 모든 것이
제발!
제발.
담겨있지.
제발.
씨발!
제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맘에 안 부셔버리는 맘에 정신 회색은 그만이고.
씨발! 제발 잡아줘.
갱플랭크보다 나한테 훨씬 더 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어울리는군. 내가 믿는 가치는 진실, 그리고 법의 균형.
오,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다들 죽기. 오직 가치 있는 영혼만이 새 존재로 거듭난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움직여!
아.
되었습니다.
잘 배워라. 다들 계획이야 있었겠지. 내 주먹 맛을 보기 전까진 말이야. 자족은 금물.
이거 정글 될 것 같은데?
이 세상은 우리가 꿈을 쫓길 바라니까.
걔로 정글을 간다고요?
폭수랑 같이 잡으면 되니까.
인생은 과일의 달콤함과 전투의 환희로 완성된다.
아, 뭔 소나 딜이 저렇게 세.
소나 서포터예요?
네.
님은 원딜러고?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대마리. 야라 대마라!
지치지 않고 멈추지
어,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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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이쁘.
아! 와, 씨발! 썰 쳐! 와!
뭔 좀비 한 마리가 여기 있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썰, 썰! 씻고 병원이나 가야겠다. 1, 2홀이 정글 한번 알아봐봐야겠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근데 정글 하면 갱가기가 좀 그렇다.
그냥 걔는 top laner가 딱 좋은 것 같은데. 다들 top laner 많이 가던데. 서폿은 아니고.
아니, 정 리신이 너무 잘해서 전라인을 다 터트리네, 리신이.
예. 대머리가 잘해서. 예.
포탑이
적팀 애들이 잘하는데, 우리보다?
지혜, 우릴 번쩍 정신 차리게 해.
뭐,
지금이다!
뭐, 여자친구 아이디겠지.
운 좋으라고?
무슨 말도 안 돼.
아, 대리야, 대리, 대리.
대리야, 저거.
대리야, 대리. 예.
여자친구가, 자기야, 나 IP가 부족해서 그런데 게임 좀 해줘.
내가 평화를 바라지.
이러면, 알았어. 이러고 하겠지, 뭐. 어?
예. 대리야, 대리. 저거, 브론즈라, 브론즈 하자.
그래, 그래, 그래. 저 다이아. 저거 실력, 갱 강한 게 얼마나 잘하는데, 저거.
어.
풍우의 찬.
와! 살려주세요! 야, 소리 치자, 빨리. 소리 쳐. 나 병원 가게.
파도가 널 집어삼키고 말.
소리 쳐, 빨리 소리 쳐.
죽기 살기로 헤엄치지 않으면 말.
소리 쳐, 빨리. 소리 치라고, 김치나! 빨리 소리 치라고!
움직임이야.
아, 잠깐만. 아, 서포터가 정상이 아니었어요. 이거. 아, 라인전 힘 너무 힘들었네, 이거.
아, 개똥생이네. 김치남이 또 저랑 똑같이 죽었네. 아까도 데스 똑같더니만.
<clears throat> 아니, 방어하신댔죠? 예. 조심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아, 벨코지. 대머리 진짜. 아이.
왜? 왜 눈얼님 잘했어요?
말이 잘못 나왔어, 말이 잘못 나왔어. 벨코지가 아니라 대머리. 니히, 저이씨.
속마음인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
1화 5위는